입시 설명회를 갔다가, 예, 목동에서 입시 설명회를 갔다가 지금 다시 오는 길인데, 예, 오다가 아주 예, 행복한 소리를, 저 소식을 듣죠. 저는 예, 오늘 연세대 발표 뭐 수시 합격자, 예, 어저께 났는데 합격한 친구들 전화 오고, 예, 뭐 성대, 한대 뭐 합격자 발표 나고 뭐 감사하다고 전화 오는 거 보면, 예, 강사로서 가장 좋은 건 걔네들이 그렇게 잘 됐을 때, 예, 연락 할 수 있는 대상이 된다라는 게 가장 좋은 것 같고요.
어저께 났어요.
예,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지금까지도 강의를 하고 앞으로도 또 강의를 할 거가 되지 않나, 그런 모토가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는데, 예, 앞부분에서 김세영 선생님 외국어 영역 담당하셨으니까 저는 외국어 영역은 살짝 접고, 예, 살짝 접을게요. 예, 텝스하고 어법 쪽으로 조금 강조를 드리고, 네, 짤막하게나마 강조를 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네네.
아, 예비 고일 어머니는 지금 이쪽에 두 분밖에 안 계시고요.
음, 음.
고삼 어머니들이 다라서
아, 그럼 어법부터 먼저 말씀드려야 되겠네요. 어법 말씀드리고 제가 조금 더 말씀드릴게요. 그럼 제가 먼저 강의를, 강의까지는 아니고 소개를 드릴 부분이 grammar 쪽하고, 그 다음에 텝스 쪽하고, 그 다음에 예비고일 어머님들 계시니까 니트 쪽까지 제가 짤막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grammar는 저번 입시 설명에 혹시 오셨던 분들이신가요?
오늘은 새로운 분들이.
다 새로운 분들이신가요? 제가 저번에 뭐지 해냄 블로그에 들어가 보시면 정확한 내용을 알 수 있는데, 제가 어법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를 드리면서 연간 어법 커리큘럼에 대해서 쫙 칠마다 적어드렸었어요. 저번 강의 때. 왜 그러냐면 지금 예비 고일 어머님들 계시고 예비 고삼 어머님들 계신다고 그랬지만 예비 고이 어머님들도 계시겠죠. 근데 어법은 참 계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선생님, 뭐 제 때나 어머님 때나 원장님 때는 무조건 성문 종합이에요. 무조건. 좀 잘한 애들 성문 종합, 못한 애들 성문 기초. 그거밖에 없어서 조금 이제 신진 세력들이 맨투맨. 오로지 그것만 보면 다 처리가 됐었죠. 근데 지금은 어법을 너무 죽여놓은 상태죠. 수능에서도 달랑 두 문제밖에 안 나오고, 그런데 내신에서는 열다섯 문제 이상이 나와요. 그러니까 너무 괴리감이 느껴지는 거죠. 이걸 내신을 처리를 하자니 수능에서 두 문제밖에 안 나오니까 이걸 공부를 해야 돼? 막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그런데 어법을 모르면 정확한 독해가 되질 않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겨울하고 여름방학, 솔직하게 까놓고 <laughs> 얘기해서요, grammar는 일 년 십이 개월 내내 공부할 필요는 없어요. 대신에 짤막하게 인텐시브하게 여름방학 땐 실전 문제라든가 한 달밖 한 달도 안 되잖아요, 여름방학은. 그러니까 짤막하게 문제풀이, 그 다음에 겨울방학에는 이론.
요 유형을 계속 리사이클을 계속 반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고일, 고이, 고삼. 근데 고삼 때 자기가 어 됐다 라고 손 놓은 애들은 수능 때 어법 문제 분명 두 문제 중 한 문제 나갑니다. 그러니까 꾸준하게 삼 년간을 해주셔야 어법에 대해서 감을 잃지 않아요. 어법이 중요하진 않지만 그 어법 문제 삼 점짜리 하나와 이 점짜리 하나가 얼마나 크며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텝스하고 니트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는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grammar 같은 경우는 우선 겨울방학 때 적어도 품사론하고 동사론 같은 경우는 마스터를 하셔야 돼요. 이게 마스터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고일 혹은 고이, 고삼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제가 항상 그래프를 그릴 때 고일 있고 고이 있고 고삼 있을 때 레벨이 수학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올라간다, 영어, 국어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 그러니까 기울기가 있는 일 차 함수 그래프가 돼요. 근데 외국어 같은 경우는 계단형 그래프가 나와요. 그러니까 각 극간별로 공부를 해놓지 않으면 겨울방학이겠죠. 고일 겨울방학, 고이 겨울방학이 되는데 이때 안 해놓으면 학년 초에 딱 올라가면 아마 고삼 학부모님들 그런 거 케이스 많이 아실 거예요. 딱 고일 올라가서 자기 자제가, 자제분이 중학교 때 좀 영어 좀 했다, 외국어 준비 좀 했다. 근데 중간고사 딱 보면 팔십 대 나오죠. 모의고사 첫 모의고사 보면 딱 팔십 대 치는 애들도 있고 구십 대 초반 치는 애들 너 왜 이렇게 왔어? 그러고 혼내죠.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자기가 가진 깜냥이 이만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 생각만으로 공부를 안 하죠. 공부를 안 하면 단계는 계단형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체감 난이도는 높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거의 문제점은 뭐냐면 그 친구가 아, 한 번 실수해서 틀렸다가 아니라 어? 너무 어려워. 그리고 영포자가 돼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런 친구들 많아요. 언수는 언수탐은 일 등급인데 외국어 삼 등급 나온 친구들도 있고 반대로 수포자도 있죠. 그런 케이스처럼 이 간격을 잘 봐야 되는데 이 간격이 바로 뭐냐면 grammar하고 어휘예요. 그냥 죽어라고 돌려주는 수밖에 없어요. 제가 뭐 십일월 달 설명에서도 말씀드렸던 것 중에 제가 가장 오래 들어서 감명 깊게 들었던 명언이죠, 명언. 이외수 씨가 하는 명언 중에 존버 정신이라고. 예. 저는 아우 이제 소설가가 얘기하길래 굉장히 유명한 얘기인 줄 알았는데 존버의 존버가 뭐냐면 존나게 버티라의 약자래요. 예. 그러니까 어 이외수 씨 입에서 그런 얘기가 나올 거라고는 저도 생각을 못했죠. 그러니까 그냥 입에서 토 나올 때까지 연습하는 것밖에 없어요. 뭐 수학은 어떻게 활용력을 가르칠 수 있고 국어는 지문 분석을 가르칠 수 있어요. 근데 외국어 영역이나 외국어 영역이란 놈은 여러 뭐 어머님들 교육청 홈페이지라든가 평가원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얘네들을 분석하고 얘네들에 대한 심도 깊은 이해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 외국 사람과의 커뮤니케이션과 그 다음에 외국어 교재를 통한 상식, 일반 지식 습득을 할 수 있느냐를 묻기 때문에 심도 깊은 이해는 들어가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이 얼마나 많이 어휘를 말고, 알고 있느냐, 그 다음에 고등학교 과정까지의 기본 과정을 충실히 해왔느냐를 묻는 거지, 막 어려운 막 철학, 뭐 프로이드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를 내지 않아요. 근데 언어에선 가능하죠. 이번 언어 문제에서도 그런 문제가 비트겐슈타인 문제였나요? 굉장히 어려운 문제였는데 그런 문제를 내요. 그런데 외국어에선 그런 문제를 내지 않는다는 얘기죠. 단순 표면적인 해석, 그 다음에 커뮤니케이션, 그 다음에 듣기, speaking, 이거밖에 안 물어보기 때문에 가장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은 게 바로 겨울방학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머님들 어, 뭐 어떤 수업을 하시든 간에 어법 같은 경우는 이번에 잡고 들어가신다. 그 다음에 어휘 같은 경우는 그냥 후드려 패는 선생 만나셔야 돼요. 네, 진짜 후드려 패는 선생. 뭐, 뭐 속된 얘기로 후드려 패고 어머니 팼습니다. 얘 몇 점 중에 몇 점 맞았습니다. 공지할 수 있는 선생 만나셔서 그냥 죽여주시는 거죠. 네, 뭐 제 자랑은 아니지만 제가 그래요. <laughs> 뭐 어쨌든 간에 그렇고요. 자, 그래서 어법 잡으시고 vocabulary 꼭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리스닝 같은 경우에 지금 예비 고이죠. 예비 고이, 예비 고일, 예비 고삼. 예비 고삼과 예비 고일, 이를 나눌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예요. 수능에서. 뭐냐면 엘씨 문제가 얘네들은 이십오 문제로 증가됐다는 거예요. 얘네들은. 얘네들은 기존, 그러니까 지금 현 예비 고삼 올라간 친구들까지는 그대로예요. 열일곱 문제. 그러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수능 케이스에서 여기서 요렇게 바뀌고 여기서 요렇게 바뀌겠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앞으로 그 친구들이 커뮤니케이션 쪽으로 잘 하느냐를 계속 강조를 해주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독해랑 듣기는 잘하는데 왜 말은 한마디도 못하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말하기를 키워주겠다는 얘기인데, 그러다 보니까 아, 듣기부터 먼저 강조를 해야 얘네들이 뭔 얘기인지 들어야 그것에 대해서 말을 하지 않겠느냐 이거죠. 그래서 듣기를 무려 여덟 문제나 추가를 시켜요. 네, 뭐, 어, 일곱 문제 같은 경우는, 아, 어, 여기서 여덟 문제 같은 경우는 이때까지 나오지 않은 문제 유형이에요. 그림을 보고 분석한다든가, 그 다음에 어떤, 어, 매뉴얼이라든가, 그 다음에 가격표 같은 것으로 분석한다는 문제가 나오는데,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난이도가 높게 나오진 않아요. 그렇지만 예비 고일 때쯤에는 조금 더 어렵게 나올 수 있겠죠. 현 예비 고이까지는 지금 추세를 따라가겠지만, 그렇다면 듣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어법을 기반으로 잡으셔야 돼요. 어법을 기반으로. 제가 어법을 지금 제 계속 강조하는 이유가 뭐냐면 어법은 항상 기본이다. 어법과 vocabulary는 지브이는 항상 영어의 기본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얘가 바탕으로 해서 듣기를 하셔야 되는데 왜 그런 얘기냐면 자기가 못 들은 부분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 부분을 자기가 계속 grammar랑 vocabulary를 외우면서 구문이 구문이 익숙해졌다면 해진 상태에서 듣기를 하면 자기가 못 들은 부분을 유추할 수 있어요. 연음으로 I think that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나면 어 여기서 뭐라고 that that인가? 왜 than인가? 근데 think라는 타동사 뒤에는 접속사가 나올 수 있더라. 혹은 관계대명사가 나올 수 있더라. 이 문법만 안다라고 하면 어 얘 than이 아니라 that이겠구나. 아무리 굴려도 충분히 유추가 가능하다라는 얘기죠. 그럼 듣기 같은 경우 반복과 어법을 같이 해주셔야 돼요. 얘와 그, 그 다음에 어휘와. 어쩔 수 없어요. 외국어 영역은 제가 가르칠 수 있는 방법은 빠른 길이지 그 사람을 성공으로 진입시킬 수는 없어요. 제가 진짜 세상에서 아무리 잘 가르치는 영어 강사 여기 앞에 데려다 놓고 어 아무리 열정적으로 가르쳐도요, 본인이 특히나 영어는 본인이 단어 암기 안 하면 말짱 꽝이에요. 단 십 퍼센트의 효율성도 없어요. 그냥 아 이런 문제가 있구나, 그냥 학원 놀러 다니는 거예요. 엄마 손 끌려와서 여기 앉아있다가 그냥 엄마 등골 빼먹고 어 그냥 집에 가는 거예요. 그거밖에 없어요. 지들이 제 수업을 듣는 친구들은 항상 제가 모토랑 동기부여를 해주는 이유가 뭐냐면 영어는 자기네들이 하면 올라가는 게 그냥 찔끔찔끔찔끔밖에 안 올라가요. 해도 해도 정말 이렇게 올라가는 게 영어인데 진짜 안 하면 훅 떨어지는 게 영어거든요. 그럼 동기부여를 시켜줄 수밖에 없어요. 내 수업에 왔을 때 아 이렇게 이렇게 공부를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대학을 좋은 데 가서 어, 자수성가할 수 있겠구나 라는 이게 환상이 될지 안 그러면 동기부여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심어줘야 공부를 하죠. 요즘 애들 때린다고 공부하는 친구들은 없거든요. 단 무서울 부분은 정확하게 무서워주고 신상필벌을 정확하게 해줘야지 요즘 애들은 말을 듣기 때문에 요 부분 꼭 인지하셔서 예, 학생들 꼭 암기하시고 암기하게 해주시고 검사하시고 어머님들도 많이 도와주셔야 돼요. 그냥 학원 보냈다고 내깔려 두시지 마시고 어디 공부했는지 꼭 한, 가끔 가다가 불시에 한 번씩 이렇게 책들 펴봐 주시고 그러면 애들이 긴장을 하거든요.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얘네 둘은 이제 예비 고이에 예비 고이와 예비 고일에 상관되는 문제가 될 텐데 얘는 지금 현 예비 고일만 되겠죠? 예비 고일만 돼. 예비 고이도 물론 적용은 됩니다. 적용은 되는데 아직까지 대학교 발표가 나오진 않았네요. 예, 서울시에서 어, 아 서울시가 아니라 교육청에서 이제 시범대학 십 개 대학을 정해서 우선 한번 실행을 해본다라고는 했는데 아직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니트에서는 그냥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예, 알씨, 엘씨와 이렇게 네 가지 영역으로 나뉘어지더라. 그래서 지금 현 예비고일 같은 경우는 예비고일 미만 동생 있으신 학부모님들, 학부모님들도 마찬가지세요. Speaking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 다음에 writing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지금까지의 영어 교육을 아예 깨 부셔야 된다. 전체 이게 더 무서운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인터뷰어가, 그러니까 면접관이 주관적인 생각이 반영될 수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럼 주관적인 생각이라는 건 뭐냐? 옛날 분들이 면접을 보기 때문에 정확한 어법, 그 다음에 정확한 뉘앙스의 어휘를 쓸 수 있느냐라는 얘기죠. 그럼 그런 거 잘못 쓰면 감점이 될 수밖에 없겠죠. 객관적으로, 객관적인 paper based test로 보는 것보다 훨씬 무서울 수가 있기 때문에 얘네들 같은 경우는 많이 듣고 그 다음에 회화 연습하고 교과서 달달달 읽으면서 발음 연습하고, 예, 진짜 속칭 뭐 어, 어느 영화에서 나왔었는데 권상우 나오는 영화였는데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네요. 얘를 읽으라 그러는데 소메티메지라고 읽더라고요. 예, sometimes도 아니고 소메티메지. 진짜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요즘 애들 발음 기호 문제 안 나오잖아요. 발음 기호 무시하죠. 그러다 보면 얘에서 망가질 수도 있겠죠. 그럼 예비 고일 이하의 자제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정확하게 기본기서부터 다시 잡아줄 수 있는 요 두 가지 영역은 수능에서 그대로 따갑니다. 물론 토플에서 약간 예, 예, 폼 자체는 이제 가져온 게 있지만 그 폼이라는 것을 연습하기 위해서 토플을 하지는 마세요. 예, 수능 어, 레벨로서 토플 스타일로 내겠다라는 거지 토플 스타일을 가져오겠다라는 건 아니거든요. 문제를 뭐 막 지금 어학원에서 뿌린 거 보면 뭐, 뭐 니트 대비다 실질, 실질적으로 들어가 보면 다 토플 문제예요. 폼만 그렇다라는 것만 기억하시고 레벨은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듣기 많이 시키시고 회화체 어, 구문들 많이 암기하셔서 쓸 수 있게끔 연습하라는 거. 그 다음에 텝스 같은 경우는 아, 수시에서 이제 많이 반영이 되는 경우죠. 네, 수시에서 많이 반영이 되는데 이것도 이제 짤막하게 말씀드리면 점수를 따기보다는 짱구를 굴리시면 돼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짱구를 굴려야 된다는 얘기죠. 구백 점 이상이 일 플러스입니다. 일 플러스예요. 정확하게 일 등급은 일 플러스와 일로 나뉘어요. 그 다음에 팔백오십에서 팔백, 이 유동적입니다. 팔백팔십 이상이 일이에요. 그런데 생기부에는 점수로 적을, 적을 수는 없습니다. 어떤 시험이어도 점수로 적을 수는 없고 등급으로 적을 수 있어요. 그런데 먼저 결론서부터 얘기해드리면 연세대 같은 경우는 칠백칠십 이상, 그 다음에 칠, 어, 오백에서 칠백칠십, 오백 미만, 어, 죄송합니다. 육백이죠. 이렇게 나눠서 상, 중, 하로 해서 플러스 점수를 매겨요. 근데 얘네들 같은 경우, 연대 같은 경우에 이렇지만 나머지는 예, 텝스를 반영한다는 얘기는 없죠. 그냥 생기부를 보는 거예요. 근데 생기부를 봤는데 등급으로 적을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제가 생기부에다가. 그러면 이거를 맞겠다라고 주구장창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물론 본인이 국제학부라든가 어학, 특기자 전형이라든가 이런 걸 노린다면 당연히 얘를 맞아야, 맞아야 되겠죠. 그죠? certificate 있을 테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라면 그냥 대충 요 점수대만 맞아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팔백오십 맞으나 구백 맞으나 똑같아요. 그러니까 일 등급 맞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아, 나 구백 넘으려면 힘든데, 너무 힘든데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아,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일 플러스나 일이나 똑같이 일 취급을 당하니까 그냥 아, 요 점수만 맞고 퉁치겠다. 단 고일 때 따봤자 아무 소용없죠. 고일 여름방학 때까지. 겨울방학 때 이후에 따야 왜? 그죠? 일 년 반에서 이 년이죠. 그죠? 그럼 이 년이라는 유효기간이 있기 때문에 아, 준비해놨다가 고일 겨울방학 때서부터 딱 쳐서 재수 좋게 고일 겨울방학 때 한 일월 달쯤에 어, 팔백오십 나왔어. 그럼 나 이제 버리는 거예요. 얘. 손 놔버리는 거예요. 그래놓고서 다른 공부해야죠. 왜? 여기서 가산점 먹었으니까. 그리고 이제 다른 거 하는 거예요. 뭐, 뭐 수학을 하든 안 그러면 수능 공부를 하든 어? 기타 뭐 한국어 검정 시험을 하든 여러 가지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다고 아, 팔백오십 맞았으니까 좀 올려야지. 물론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욕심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왜? 어, 조금만 더 하면 국제학부 같은 데 지원해서 갈 수 있으니까. 뭐 그런 친구들과 아닌 친구들로 진로가 나뉠 수는 있겠죠. 그래서 어머님들께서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하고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아, 우리 아들이 어떻게, 우리 아들, 딸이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그건 학생 자질이라든가 학생이 덤비는 정도에 따라서 틀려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자주 내원하시고 그 다음에 자주 저 원장님이라든가 실장님들하고 카운셀링을 하셔서 뭐 일 층에도 지금 카운셀링 룸이 있지만 예, 그런 데를 통해서 학생한테 최적화시키는 게 중요해요. 수능은 지금 맨 위에 있는 grammar는 수능용이지만 밑에 있는 거는 수시, 어떻게 보면 아직까지는 니트 같은 경우도 수시용이거든요. 그런데 뭐 요번 달 뉴스 보셔서 아시겠지만 정시를 줄이고 수시를 칠십, 팔십 퍼센트를 늘려버리면 수시를 또 안 잡을 수 없잖아요. 그러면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외국어 쪽에서는 니트라든가 텝스라든가 뭐, 뭐 외대에서 나온 플렉스라든가 이런 시험들이 있거든요. 즉 고등학교 이상에서는 외국산 시험을 준비해야 될 게 아니라 국내산 시험을 준비하셔야 돼요. 토플, 토익들은 외국산 시험이죠. 그것들은 고등학교 생기부에 전혀 반영 안 돼요. 그러니까 하셔도 꼭 국내에서 만든 거. 어디 들어가 보시면 되냐면 대한상공회의소라는 데가 있어요. 자격증을 주는 사이트, 그 국가기관이죠. 거기 들어가 보면 국가에서 인정한 자격증 외국어 시험 종류가 쫙 나열이 돼 있어요.
뭐 실업계 자격증도 있지만 실업계 자격증 빼고 뭐 뭐 뭐 국어 같은 경우 한국어 검정시험, 뭐 외국어 같은 경우 flex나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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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거에 한해서만 생기부에 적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거에 한해서만 가산점이 가능한 것이고. 그러니까 뭐 주위에서 아 토플이 좋대더라 현혹되지 마시고, 니트 뭐 가리키는데 우리가 선점해야 되지 않, 않겠느냐, 니트 아직까지 방향성만 제시했지 문제 나온 거 한 번도 없습니다. 괜히 현혹되지 마시고 기본기에 충실하시라는 거예요. 기본기라는 건 우선 수능서부터 잘하는 놈이 텝스 가고 니트 가는 거지, 생뚱맞게 니트 아 어려운 시험이겠구나 어려운 거 공부하겠다라고 생각하시고 덤벼들지 마시고, 기본기 수능 잡고 내신 잡고 요거 되는 놈들이 시간 잡, 남아서 텝스나 니트하고 어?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수시 준비하고 뭐 그 다음에 뭐 아 자기 다른 거 해볼래? 그 다음에 뭐 토플하고 토익하는 거지. 이것도 안 되는 친구들이 일로 넘어갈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꼭 항상 강조하는 거, 기본기 grammar 잡고 vocabulary 잡고. Vocabulary 같은 경우는 고일은 한 요번 겨울방학 때 만 오천 개 정도는 외워야 돼요. 고이는 한 이만 개, 예비 고삼은 못해도 삼만 개 정도는 외워야 돼요. 그럼 방학이 대충 계산이 나오시죠? 방학이 두 달이라고 가정했을 때 나누시면 돼요. 네? 뭐, 뭐, 크리스마스 빼고, 뭐, 신정 빼고, 구정 빼고, 이런 거 없습니다. 예비 고삼은 그냥, 아, 나 오늘 요번 해 죽었어. 그리고 그냥 주구장창 외우시게 만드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확실히 삼월달 모의평가 봤을 때, 어! 다 하네. 문법을 몰라도 단어만 가지고 접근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단어 암기 충실하게 하신다라는 거. 그 다음에 겨울방학 때 꼭 본인이 자제분이 삼, 사 등급 친구들이다 라고 가정을 한다면 이 친구들은 교과서 고 일, 이 거 무조건 정밀 탐독한다는 거. 교과서 기반으로 나온다는 거 잊지 마세요. 제가 어, 아크로타워 설명할 때 말씀을 드렸었는데, 잠깐 말씀드렸었는데, 내년서부터 어떻게 한다라고 그랬냐면 교과서에서도 출제를 하겠다라고 얘기가 나왔어요. 근데 현재 외국어와 관련된 시중, 네, 고등학교에서 쓰는 교과서가 이십이 종입니다. 이십이 종을 다 공부할 수는 없죠. 상식적으로. 그러면 거기서 다 내겠다라는 게 아니라 일, 조금 일부분, 그 다음에 이비에스 칠십 퍼센트, 그 다음에 교과외 문제, 나머지 변별력 갖추는 문제, 이렇게 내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자기 교과서만 내신 기간 혹은 요런 때에 정확하게 학교 선생님들이 해줬던 어법, 그 다음 맨 뒤에 있는 단어 부록, 그 다음에 뭐 after reading, before reading 앞부분에 나와 있는 거, 요런 것들 다 충실히만 해줬어도요, 본인이 어느 정도 영어 능력은 상승이 된다는 얘기예요. 교과서 꼭, 교과서 무시하지 말라는 거. 가끔 가다가 뭐, 뭐 만점자 이런 거 나오는 거 보면 어머님도 그럴 거예요. 아, 자기는 학원을 하나도 안 다녔고 교과서 탐독했고 하루에 뭐 여섯 시간 여덟 시간 잤고. 예, 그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진짜요.
자기가 열심히 하는데 왜 어떻게 교과서만 갖고 만점이 나오냐라고 하시는데 모든 수능은 교과서 기반이란 얘기죠. 거기다가 플러스 이제 스킬까지 학원에서 배워가면 이제 천군만마가 되는 것이고, 그 천군만마라는 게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그날의 그 기술과 선생님이 말했던 어, 재밌게 말해줘서 기억에 뇌리에 남았던 부분들이 수능에서 나왔다라면 한 문제 가지고 등락이 결정될 수도 있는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꼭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부분을 요약을 하자면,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겨울방학에 딱 한 문장으로 겨울방학 때 어휘와 단어는 그냥 자기 아들 죽었다 생각하시고, 예, 그냥 뭐 패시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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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법, 어법이죠. 어법과 단어는 요번에 그냥 확 잡으셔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조금 더 추가드리면 어, 듣기. 예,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듣기. 듣기 한 문제 틀리면 이제 큰일 납니다. 올해 수능 문제 보셔서 아시겠지만 구십팔 점 일 등급이죠. 예. 듣기에서 틀려버리면 큰일 난다는 얘기예요. 듣기에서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문제가 계산 문제와 십사 번부터 십칠 번까지의 유추 문제. 네 문제 정도가 돼요. 그러면 집중 연습을 할 수 있어요. 요것과 관련된 거는 본인들이 시도교육청 홈페이지 들어가서 예, 기출문제, 듣기 문제 다운로드 받아서 계속 듣기만 하셔도 충분히 풀 수 있는데 연습을 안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듣기 연습 요거까지 엑스트라까지 요렇게만 하셔도 제가 장담드리건대 삼 등급, 이 등급 맞는 친구 분명히 삼월달에 일 등급 찍어요. 단 본인이 요번 겨울방학 정말 알차게 보낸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영어 때문에 어머님들 영어가 제일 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언수회에서. 근데 올해 입시 보셔서 아시겠지만 영어 때문에 영어가 제일 쉬운 건 사실이에요. 영어가 레벨이 언수회 중에서 가장 시간을 짧은 시간 할애를 해서 빠른 시간 동안에 올릴 수 있고 혹은 공부를 안 해도 성적 유지가 되는 과목이 영어입니다. 그런데 끝에는 발목 잡히는 과목이 영어입니다.